주님께서 주신 것을 나누는 그리스도인. 한 성도가 목사님을 찾아와 고민을 털어놨습니다. 목사님, 제 삶에는 어떤 행복도 찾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가족, 친구 할 것 없이 만나는 사람마다 왜 저에게 아무런 기쁨을 주지 못하는 걸까요? 목사님은 창고에서 작은 천을 꺼내 성도 앞에 놓았습니다. 성도님, 이 천으로 옷을 지어 입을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작은 천으로 어떻게 옷을 만드나요? 이 말을 들은 목사님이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맞는 말씀이십니다. 천이 작으면 옷을 만들 수 없고 간장 종지에 국을 담을 수 없듯이 이웃을 먼저 사랑하고 먼저 베풀지 않으면 행복을 느낄 수 없습니다. 먼저 웃는 얼굴로 인사하고 다른 사람들의 필요에 귀 기울인다면 성도님의 행복을 담는 그릇도 점점 커질 것입니다. 행복의 비밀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것이기에 하나님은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훨씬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님까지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한다면 우리도 아낌없이 베풀며 나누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도 사람에게도 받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먼저 드리고 베풀며 행복을 거두는 삶을 살아가십시오. 이 세상에서 어려움을 겪는 연약한 사람들을 향해 주님께서 주신 것을 나누는 삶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신명기 15장 11절 찬송가 368장 435장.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이 세상은 과거에 비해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놀랍게 발전했습니다. 과거에는 상상 속에만 존재했던 것들이 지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변해가는 세상 속에서 오히려 세상의 변화에 발맞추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사회에서 약자라는 이름으로 살아갑니다. 세상은 약자에게 복지라는 이름으로 찾아가지만 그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세상의 복지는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최소한의 도움일 뿐이며 이조차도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기도 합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사회가 주는 복지의 혜택을 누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사회의 약자를 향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세상의 어떤 사람들은 약자를 향한 복지에 대해서도 많은 불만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주님은 세상에서 스스로 강하다고 자부하는 사람이 아니라 연약하고 힘들어하는 사람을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우리가 약한 사람들을 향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너는 반드시 내 땅 안에 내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주위를 둘러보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손을 내미십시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움켜쥐고 놓지 않는 사람의 손은 놓으시고 약한 사람을 위해 아낌없이 주는 사람에게 더 많은 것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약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이유로 연약한 사람들을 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주신 것을 가지고 그들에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